하이밸런스. 안녕하세요. 피티밸런스의 김진용입니다. 오늘은 허벅지 안쪽 운동인 레그 익스텐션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 안쪽 운동으로 무릎 안쪽부터 허벅지 가장 위에 안쪽까지 쓰이는 운동입니다. 운동 시작 전 의자 조절을 해주시는데, 앉으셨을 때 힙이 의자에 닿을 정도로 조절해 주시고, 발걸이 패드 위치는 발등과 발목에 살짝 닿게 조절해 주세요. 발을 올릴 때 발목을 당기게 되면 비복근, 종아리에 무게가 실려 종아리가 두꺼워질 수 있고, 발목을 눕게 될 경우 무릎과 발목에 통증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발을 올릴 때 발은 당기거나 눕지 않게 수직으로 올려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의자에 힙과 허리는 붙인 상태에서 시작해 주시고, 양손은 손잡이를 잡아 하체가 올라갈 때 힙이 뜨지 않게 고정시킨 상태로 올려주세요. 상체가 앞으로 숙여져 운동을 하실 경우 무게가 앞으로 실리게 돼 허벅지 아래쪽만 자극이 걸리게 되고, 힙이 뜨게 되며 올리실 경우 자극의 가동 범위가 짧아져 무릎 안쪽에만 자극이 걸리게 됩니다. 힙과 허리를 의자에 붙여 손잡이를 잡아 힙이 뜨지 않게 고정시킨 상태로 운동을 진행하시면은 허벅지 가장 안쪽에 위쪽까지 쓰이는 것을 손을 대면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체를 올릴 때 치팅, 튕기듯이 올리게 되면 무릎 관절을 쓰게 됩니다. 천천히 밀어 올려 최대한 펴주시면 무릎을 잡아주는 허벅지 근육까지 자극, 부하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체를 내리실 때 무릎에서 무게를 분담하면 편하기 때문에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무릎이 벌어지거나 좁아지게 되는데, 눈으로 보아 무릎을 벌어지거나 좁아지지 않게 막아 허벅지에서 계속 긴장을 유지할 수 있게 내려주세요. 이 운동을 하실 때 무게를 조금 가볍게 놓으시더라도 무릎을 최대한 밀어 무릎 안쪽까지 발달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 근육은 평상시 생활할 때 많이 안 쓰는 근육이어서 무릎이 퇴화될 때 가장 먼저 퇴화되는 곳이기도 하고 평상시 많이 아픈 곳이기도 한데, 내가 허벅지를 완전히 밀어주어 허벅지 안쪽까지 발달시키게 되면 근육이 관절의 역할을 보조해 주어 통증 자체도 많이 없앨 수 있는 운동이기도 합니다. 호흡은 올릴 때 내쉬어 주시고 내릴 때 마셔주세요. 그럼 요약하겠습니다. 하체를 올릴 때 힙과 허리는 의자에 붙여 발등은 당기거나 눕지 않게 하체를 끝까지 밀어 올린다. 하체를 내리실 때 힙이 뜨지 않게 손잡이를 잡아 무릎은 벌어지거나 좁아지지 않게 수직으로 내려주신다. 이상 피티밸런스의 김진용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